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봉황면 장성리의 토지입니다. 봉황면 장성리는 위쪽에 보이는 나주 혁신도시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실제로 거리를 한번 측정해 보면 혁신도시 하단에서 장성리까지 약 삼 킬로미터 내외 정도로 아주 가까운 거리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혁신도시 하단의 월산리, 신도리, 그리고 송림리, 화지리 일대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는 상태입니다. 개발 예정지구인데요. 이쪽이 개발 예정지구로 묶여있다 보니 그 주변에 있는 땅들의 거래가 활발하다고 합니다. 오늘은 그 주변 토지, 그 중에서도 혁신도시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봉황면 장성리 토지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.